자, 잘 연습해봤고, 그 다음 내용은 자, 롤의 정리와 평균값 정리야. 롤의 정리 and 평균값 정리. 근데 선생님이 순서를 조금 바꿔볼게. 바꿔서 평균값 정리를 먼저 할게요. 자, 평균값 정리가 뭐냐면, 자, 앞에 우리 평균값은 줄임말이야. 이거 배운 적 있는데, 그치? 배운 적 있어, 얘들아. 줄임말이니까는 어떤 거? 평균 음, 땡땡땡 값.
변화율?
그래, 평균 변화율 값. 되니? 평균 변화율 값과 똑같은 미분 계수가 있습니다야. 해석하면 평균 변화율 델타 x분의 델타 y랑 똑같은 누가 존재합니다. 미분 계수가 항상 존재합니다.
계수.
되니 평균 변화율은 뭐였냐면 곡선의 두 점을 잡았을 때 두 점 사이에 기울기랑 똑같은 기울기가 항상 그 안에 존재한다는 얘기야. 이렇게 됐어요. 어떤 함수가 끊어져 있지 않고 스무스해. 우리 이번 좀 패스했어. 연속이고 미분 가능해.
음.
스무스해, 미분 가능해. 그럴 때 내가 A점에서부터 B점까지 요 점부터 요 점까지가 끊어져 있지 않고 스무스해. 그럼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를 뭐라고 하지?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그러면 이 A랑 B 사이에 어딘가에는 이 기울기랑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 몇 번 이상? 한 번 이상.
두 번. 아,
곡선에 따라서는 이렇게 쓰면 최소 몇 번 이상?
한 번.
한 번 이상. 여기 A, B 잡으면 여기 A점, B점 잡으면 이게 평균 변화율이지?
네.
이랑 똑같은 기울기가 최소 몇 번 이상 나와?
한 번.
적어도 한 번 이상 나옵니다. 이게 평균값 정리야. 간단하지?
네.
되게 간단하지? 다시 한번. 평균값은 줄임말이니까 어떤 어떤 기호? 평균 변화율 값과 똑같은 누가 존재해? 미분계수 C가 존재해. 이 C 값이 어디에 있어? A랑 B 사이에.
사이.
다시 해볼게. A에서부터 B까지 여기가 끊어지지 않고 스무스한 그래프가 그려진다면이야. 그거 우리는 미분 가능하다면이라 표현해. 그렇다면 그 시작점과 끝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를 줄여서 뭐라고 해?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값. 되니? 이 기울기를 무슨, 무슨 값? 평균 변화율 값과 똑같은 미분 계수를 갖는 점 C가 되니?
평균 변화율.
A, B 사이에 적어도 몇 개 이상 존재한다? 하나 이상 존재한다.
한 개 이상.
이게 평균값 정리야.
음.
간단한 거 맞아?
네.
야, 평균값 정리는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누구?
네.
미분 계수고, 그 다음에 롤의 정리는
계수.
롤의 정리는 뭐냐면 이 평균 변화율 값이 델타 x분의 델타 y가 영일 때를 가리켜. 수많은 평균 변화율 중에 얼마일 때?
영.
영일 때. 그러면 이가 이렇게 나온다 할게. 내가 요점 잡았는데 A점이고 끝점이 얘랑 높이가 같아. 높이가 못해? 같아. 함수 값이 같아. 그럼 A, B 사이에 나오는 평균 변화율 값이 얼마니?
영.
영이지?
네.
그럼 얘도 그러면 기울기가 영인 점이 최소 몇 개 이상?
한 개.
하나 이상 존재하겠지, 그치?
네.
그러니까 롤의 정리는 F prime C가 얼마가 되는가 찾는 거야?
영.
영이 되는가 찾는 거야. 평균 변화율이 얼마라고? 영이라고. 이해됨?
네.
그러니까 한꺼번에 생각해.
네.
평균값 정리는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접선의 기울기가 늘 존재할 거고, 되니? 만약 이 평균 변화율 값 딱 얼마라면?
영.
영이라면 미분 계수도 얼마가 되는?
영.
영이 되는 점이 반드시 존재합니다라는 얘기야. 내용은 당연한 거야.
네.
천천히 잘 읽어. 이게 당연한 거야. 이해됨?
네.
자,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게. 우우우, 왔싸! 이렇게 그릴게. 시작점 여기, 끝점 여기 잡았어. 되니?
네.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연, 연결한, 연결한 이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 평균? 그럼 다음 그래프에서는 자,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점이 몇 개 있겠니? 라고 물어봤어.
네.
그럼 상식적으로 얘랑 접선, 접선 하나 보여?
네.
이쪽이 어딘가에? 둘, 다시 여기 어딘가에?
셋.
셋, 넷, 다섯, 여섯, 셋 이렇게.
넷.
아, 이거 이거 접선 아니야, 그치?
네.
네.
접선을 이따위로 그리지 않겠지.
네.
얘가 접선 얘가?
네.
아, 이 그래프는 그럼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가 몇 군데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 있는 거야.
네.
이해 되는 거 맞니?
네.
내가 이 점 잡고요. 이 점 잡아서 찍 연결했더니 어? 평균 변이 얼마니?
영.
이때는 우리 특별히 뭐라 부를 거야?
롤의
롤의 정리라 부를 거야.
네.
그럼 다음 이 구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가 몇 개 있겠니? 라고 물어봤어.
네.
몇 개 있겠니? 여기? 영이 되는 거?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몇 개?
세
세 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가 몇 개 있다? 세 개 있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세 개.
간단 간단 이해돼?
네.
천천히 잘 읽어보시고요.
네.
반복하셔.
네.
어려운 거 일도 없어?
네.
근데 맨날 어렵다고 얘기를 해. 헷갈려 하고. 이거 기억하자. 평균값에서 그 평균값이 줄임말이야. 무슨 줄임말이라고?
평균 변화율.
그래. 평균 변화율 값의 줄임말이야. 그때 평균 변화율이 특별히 얼마일 때? 영일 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
네.
나 교과서 순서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아, 몇몇 가지 바뀌었거든? 옛날에 중간값 정리, 사이값, 중간값 정리 했었는데 그게 바뀌었어. 사이값, 이 사이값 정리로. 중간값, 중간값 그러니까 그거 가운데 있는 값 가리키는 것 같았는데 그래서 좀 바뀌었어. 얘도 좀 바뀔 것 같아. 언젠가 바뀔 것 같아.
롤의 정리가 먼저, 먼저 나오고 이게 나중에 나오거든? 근데 설명이 얘들아, 아, 아, 이게 어떤 직선이 있는데 어, 이 점과 이 점에서의 평균 변화 얼마일 때? 영일 때 걔랑 똑같은 미분 계수가 존재하는 게 롤의 정리야. 평균, 평균값 정리는 아, 여, 평, 여기 위에 임의의 두 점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 값이고 그 값과 똑같은 미분 계수가 적어도 하나 이상 존재하는 게 평균값 정리야 라고 설명하는 것과 이게 평균값 정리야. 그것 중에서 특별히 평균, 평균 값이 평균 변화 값이 얼마일 때?
영.
영일 때 롤의 정리야 라고 설명하는 것 중에 어떤 게 많이 맞겠니?
후자.
이거 설명하고 그것 중에 특별한 하나를 롤의 정리라 특별하고 지정, 지정하는 거야.
네.
좀 바뀌었으면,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안 바뀌고 있어. 이 새끼들이. 언젠가 바꿀 거라고 믿어. 돼?
네.
평균 정리의 일부분이야, 롤의 정리는.
네.
됐어?
네.
이해돼?
네.
평균값 무슨 줄임말이라고?
평균 변화율.
평균 음, 값과 똑같은 누가 존재해? 미분 계수가 적어도 하나 이상 존재합니다라는 내용입니다. 오케이?
네.
자, 그럼 문제 볼게요. 자, 교과 순서대로 롤의 정리 먼저 보자.
네.
자, 예제 일 번 봅니다. 우리 삼 페이지 넘어오시면 돼. 삼 페이지에 예제 일 번. 함수가 에프엑스가 어떻게 주어져 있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고 닫힌 구간 그냥 시작하는 값이 얼마?
삼 엑스.
영, 끝나는 값이 삼.
삼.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 삼 집어넣으면 영이지, 그치?
네.
함수가 둘 다 영, 영이니까는 이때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무슨 정리?
롤의 정리.
롤의 정리는 어, F prime C가 얼마를 만족하는?
영.
영을 만족하는 이 범위 사이의 C를 구하는 거야.
네.
그럼 F prime C는요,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씨 플러스 삼이 얼마가 되는?
영.
영이 된 C값 찾는 거라고. 아, 그때 C는 얼마다?
이분의
이분의 삼에 다시 한번 확인. 여기 사이 영과 삼 사이 있는 거 맞아?
네.
그럼 얘가 내가 찾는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값이야.
네.
간단하죠?
네.
자, 넘겨서요. 마지막 페이지에 예제 이 번을 보시면, 자, 예제 이 번을 보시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왔냐면 x의 몇 승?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있지.
이.
지금 닫힌 구간 얼마 얼마 사이에서?
일, 사.
일과 사 사이에서 무슨 정리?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값을 물어봐.
네.
그럼 시작하는 값이 얼마? 일. 끝나는 값이 사.
사.
여기 일, 일 집어넣을게요.
일 집어 일 빼기 사 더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집어넣을게. 사, 사 마이너스 없어지겠네?
네.
누구만 남어?
이.
이만 남어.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뭐라고 해? 평균 변화율 값이라고 해.
평균 네.
그럼 평균 변화율 값은 얘 빼기 얘 얼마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얘 빼기 얘 그러면 삼이가 얼마니?
삼, 일.
걔랑 똑같은 미분 계수를 찾는 거라고.
네.
이 C는 반드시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일과 사 사이에 있는 거야.
사 사이.
일, 사 경계값이면 안 돼.
네.
일과 사 사이에 있어야 돼. 맞니?
네.
그럼 이때 F prime C는요, 이씨, 이씨 빼기 사가 얼마가 되는?
마이너스 사.
일 대는 넘기면 오.
일.
그럼 C가 얼마인 거니?
이분의 오.
아, 이때 평균값 정의를 만족하는 값은 이분의 오 하나 있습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해되는 거 맞아?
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 있는 이 삼 페이지에 왼쪽 부분에 네 개, 그리고 넘겨서 사 페이지에 네 개를 풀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자, 그리고 좀 꺼줄래?